소불고기감은 구이용 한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요. 달래전을 부칠 때 소불고기감으로 색다르고 더 맛있는 달래전을 만나보세요. 그냥 흔한 달래전도 아니고 보통의 육전도 아닌 것이 별미 중에 별미랍니다. 달래의 알리신 성분이 원기회복과 자양강장에 좋다는데 요즘 다양한 요리로 만들어 드시죠? 오늘은 소고기로 맛있게 달래전을 부쳐서 여러분의 입맛에 행복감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달래 200g을 다듬고 물에서 흔들어가며 깨끗이 씻어줍니다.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씻고 마지막은 식초를 좀 탄 물에 담갔다가 건져서 체에 받칩니다.
이러는 걸까? 다들 잘해내는
소고기는 달래양과 비슷한 중량으로 준비하세요. 250g 준비해서 키친타올을 깔아 핏물 제거했습니다. 소고기 위에 허브솔트나 소금 후추를 뿌리고 양조간장과 마늘은 둘 다 한 작은 술씩으로 밑간을 하고 10여 분 방치해둡니다.
내려놓고 쉬어가도 돼.
조금만.
달래전 반죽을 만들기 위한 재료 계량은 영상을 정지하고 참고하세요.
마
먼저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한 달래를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전으로 부칠 것이기 때문에 달래머리가 큰 것들은 머리를 어느 정도 짓지어주세요.
발자국
적절한 양의 쪽파와 부추도 달래 길이와 비슷하게 썰어 넣었습니다.
쓰러진다 해도 일어나면 괜찮아.
홍고추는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하고 다지듯이 잘게 송송 썰어주세요. 매운맛을 선호하면 청양고추 한두 개를 추가해도 되겠죠? 밑간을 해두었던 소고기를 잡채에 들어가는 굵기 정도로 채 썰어주세요. 너무 가늘게 썰지 않습니다. 채 썬 소고기에 감자 전분 2큰술을 넣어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소고기가 반죽에서 뭉치지 않고 고르게 분포한답니다. 부침가루 2컵과 전분가루를 묻혀놓은 소고기를 반죽 그릇에 넣어 채소와 고루 섞어주세요. 물 2컵과 각얼음 10알 정도를 넣어줍니다. 얼음물로 반죽을 할 경우에는 얼음물 2컵 반을 넣으면 양이 맞아요. 얼음이 반죽에서 어느 정도 녹을 동안 달래전 찍어 먹을 양념장 만들게요. 채소는 양파와 청양고추만 넣고 양념의 비율은 화면을 참고하세요. 양파와 청양고추를 적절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달래전과 함께 집어먹을 것이기 때문에 양파는 너무 작게 자르지 않습니다. 참소스 2큰술, 맛간장 1큰술, 매실액 1큰술을 넣고요.
끝은 밝은
고춧가루와 맛술은 한 큰술씩 넣고 식초는 반 큰술을 넣은 다음 통깨를 뿌리면 양념장 완성입니다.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도
달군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달래전 반죽을 원하는 크기대로 올려 부칩니다.
생각하지 마. 내일은 더욱더 빛날 거야. 하루하루 소중히
처음 뒤집기 전에 건 홍고추 얇게 썬 것을 위에다 올립니다.
하게 살 테니까.
소고기만 익으면 먹을 수 있으므로 뒤집어가며 잘 익혀줍니다.
내 꿈을 상상하며
소고기를 넣어 더욱 고소하고 맛있는 달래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지치고 넘어져
같이 만든 양념장에 양파를 얹어 먹으니 더욱 맛이 좋은걸요. 오늘도 정성 가득 담아 맛있게 부쳐주신 소고기 달래전 감사히 먹겠습니다.
괜찮아.
늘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